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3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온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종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리.
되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사사기 11장 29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 새번역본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의 영이 입다에게 내렸다. 그는 길르앗과 므낫세 지역을 돌아보고 길르앗의 미스바로 돌아왔다가 길르앗의 미스바에서 다시 암몬 자손이 있는 쪽으로 나아갔다. 그때 입다가 주님께 서원하였다. 하나님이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신다면 내가 암몬 자손을 이기고 무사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먼저 나를 맞으러 나오는 그 사람은 주님의 것이 될 것입니다. 내가 번제물로 그를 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입다는 암몬 자손에게 건너가서 그들과 싸웠다. 주님께서 그들을 입다의 손에 넘겨주시니 그는 아로엘에서 민닛까지 20 성읍을 쳐부수고 아벨 그라밈까지 크게 무찔렀다. 그리하여 암몬 자손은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항복하고 말았다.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으로 돌아올 때에 소고를 치고 춤추며 그를 맞으려고 나오는 사람은 바로 그의 딸이었다. 그는 입다의 무남 동료였다. 입다는 자기 딸을 보는 순간 옷을 찢으며 부르짖었다. 아이고, 이 자식아, 내가 이 아버지의 가슴을 후벼 파는구나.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것이 하필이면 왜 너란 말이냐. 주님께 서원한 것이어서 돌이킬 수도 없으니 어찌한단 말이냐.
그러자 딸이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입으로 주님께 서원하셨으니 서원하신 말씀대로 저에게 하십시오. 이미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원수인 암몬 자손에게 복수하여 주셨습니다. 딸은 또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한 가지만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두 달만 저에게 말미를 주십시오. 처녀로 죽는 이 몸 친구들과 함께 산으로 가서 실컷 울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다는 딸더러 가라고 허락하고 두 달 동안 말미를 주어 보냈다. 딸은 친구들과 더불어 산으로 올라가서 처녀로 죽는 것을 슬퍼하며 실컷 울었다. 두 달 만에 딸이 아버지에게로 돌아오자 아버지는 주님께 서원한 것을 지켰고 그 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몸으로 죽었다. 이스라엘에서 한 관습이 생겼다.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애도하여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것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사사기 11장의 말씀을 이렇게 읽으셨습니다. 사사기 11장에 나오는 입다는요, 참 이스라엘이 암몬 자손과 더불어서 큰 승리를 거두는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나 오늘 사사기가 전해주는 입다의 이야기들은 큰 기쁨의 승리보다는 참 비극적인 그런 <laughs> 아픔을 갖고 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른 민족들이 섬기는 그 우상들을 끌어다가 믿기 시작합니다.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과의 약속은 희미해졌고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되게 했던 신앙적인 힘, 그 은총들은 희미해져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암몬 자손에게 수없이 시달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 입다라는 사람을 선택해서 세우십니다. 그런데 참 입다가요, 묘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 정통지파라기보다는요, 길르앗에 사는 사람들, 다시 말해서 여호수아 시대 때 이렇게 편입된 사람들이었고요. 이 사람이 또 정시의 소생이 아니라 기생의 소생으로도 나오고 첩의 아들이라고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 출신 하던 전직이 뭐냐면 쉽게 말하면 조폭 두목이었습니다. 워낙 이스라엘이 무너져 있고 붕괴되어 있다 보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없는 거죠. 그나마 뭔가 좀 조직 리더의 역할을 할 수 있고 어떠한 용력을 가진 사람이 입다여서 입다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고 또 주님께서도 입다를 통해서 일을 하십니다. 그런데 입다가요, 정말 성령이 그에게 임하심을 통해서 큰 승리를 거둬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가요, 한 가지 실수를 해요. 서원을 합니다. 승리하고 돌아가서 제일 먼저 맞이하러 나오는, 어떤 분들은 그게 동물일 수도 있었다. 어떤 사람 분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목축을 하다 보니까 양이 먼저 아니겠다 이런 얘기하거든요. 근데 성경에 분명히 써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바치겠다라고 이렇게 딱 성경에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것은 과연 성경 안에서 합당한 서원이냐? 여기에 대해서 평가는 잘 나오지는 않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요, 정말 입다가 이 말도 안 되는 서원을 했는데 자기 딸마저도 아끼지 않았다 해서 이 사람은 히브리서의 그 말씀에 힘입어서 입다, 이것은 믿음의 행동이니까 우리가 본받아야 한다, 이렇게 설교하시는 분들도 제가 봤습니다. 예, 정말 그 설교 들을 때요, 눈앞이 깜깜하고 정말 아찔아찔했습니다. 그건 좀 틀린 것이죠. 여러분, 오늘을 우리가 이 아침에 좀 이러한 어두운 얘기를 합니다만, 이건 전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서원은요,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서원을 굳이 딸을 안 바쳤어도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 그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요, 레위기 18장 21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너는 네 자식들을 몰렉에게 희생제물로 바치면 안 된다. 그렇게 하는 것은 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게 하는 일이다. 나는 주다. 여기에 분명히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레위기 18장에 이 말씀들이 곳곳에 나오거든요. 물론 몰렉에게 바치는 건 안 되고 하나님께 바치는 건 되지 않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입다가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 힌트가 하나 나오죠. 그가 암몬을 상대로 해서 큰 승리를 거둘 때는 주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주셨다라고. 왜요? 성령이 그에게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어릴 때 그 성경시험 볼 때 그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제 가르쳤던 선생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입었던 입다, 이렇게 외워라. 이게 잘 외워지더라고요. 거기서는 그렇게 성령을 통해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만 이 서원을 갚는 과정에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침묵하십니다. 이 제물을 바쳤으면 그 제물을 받은 신의 호불호가 있어야 되잖아요. 성경은 철저하게 침묵하면서 오히려 이때부터 이스라엘의 풍속이 생겨서 이제 이스라엘 여인들이 이때만 되면 크게 슬퍼하는 그러한 것이 생겼다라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어떤 반응이 나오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서원은 크게 잘못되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건 하나님의 뜻 아닙니다. 근데 입다가 왜 이런 실수를 했을까요? 정말 이게 다 된 거에 정말 뭐 하나 탁 빠뜨려가지고 다 망가뜨려 버렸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입다가 살았던 시절, 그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은요, 다른 민족들의 신을 그 자신들의 하나님으로 여기는 우상숭배가 아주 일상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그래서 주님의 은총 또한 잃어버렸다는 말씀을 이렇게 드렸어요.
입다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요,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옳은 일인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것인지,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가, 예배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익숙한 신앙으로, 자기에게 익숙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한 예배를 서원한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두 번째로요, 왜 이런 신앙적인 특징이 오냐면, 이런 신앙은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내가 편한 것, 내가 유익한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그것이 곧 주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우상숭배로 빠지는, 잘못된 신앙으로 빠지는 가장 큰 것이죠. 중세 역사가 그래요. 우리나라 한국 교회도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중세교회 때 참 웃긴 일이 벌어져요. 중세교회뿐만 아니고요. 지금도 사실은 마찬가지인데요. 근대 현대도 다른 이민족, 다른 종교가 기독교인을 죽인 숫자보다는요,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을 죽인 숫자가 더 많아요. 유럽은 말도 못합니다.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는 30년 전쟁이나 이런 신구교 전쟁들 보면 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을 죽이잖아요. 그러면서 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신을 위하여, Fear the God, 이런 이야기들 이렇게 쭉 하거든요. 잘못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들이 이해하고 싶은 대로 자신의 이익과, 어제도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렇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입다는 그런 면에서 신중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은요, 어떤 특징이냐면 오늘 우리 시대 때도 이러한 모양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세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자기 중심성입니다. 이 세상의 중심이 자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라면요, 하나님 중심으로 과연 하나님께서 이것을 좋아하실지 기뻐하실지 물어보기도 하고, 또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주님, 제가 정말 그렇게 간절한데 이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싶은데 주님 어떠한 영광을 돌려야 하겠습니까? 이게 맞는 거거든요. 입다는요, 일방적입니다. 무엇이든지 내 유익이라면요, 이게 그 당시로서 그 당시 문화에서 자기 자식을 신에게 바치는 것은요, 극도의 최대의 제사였습니다. 그 정도 이기고 싶었던 것이죠. 내가 승리하는 것이라면 깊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뜻 무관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느낌대로, 내 감정대로, 내 판단대로 하는 것입니다. 가끔 목회하면서 저 역시도 그런 함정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가끔 교회는 그런 함정에 빠질 때가 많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전통, 우리가 늘상 해왔던 대로, 유명한 목사님이 말하는 대로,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가 그리스 민주정에서 하던 이야기가 꼭 주님의 뜻으로 이렇게 돼버릴 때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앙은요, 자기 중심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 잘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번 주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진리와 거짓에 대한 분별력이 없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가 진리고 어디서부터 거짓인지를 잘 이렇게 분별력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진리가 무엇인지 자기중심성에 빠져 있기 때문에 이게 모호해져요. 내게 뭔가 유리하면 다 그것이 진리 같아 보이고 조금 불편해지면 그건 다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필요한 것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이 세 번째 특징은 열정입니다. 이 첫 번째 자기중심적이고 무분별한 분들이 갖는 이게 뭔가 마음 한켠에 불안하거든요. 이 본능적으로요. 또 우리 안에 있는 그 영적인 면에서 이게 뭔가 좀 불안해요. 이게 좀 모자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메꾸기 위해서 좌우 안 봅니다. 그냥 무분별한 열정을 품습니다. 가끔 목회자들끼리 선교사님들끼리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혜 없는 무분별한 열정은 폭탄과 <laughs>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가끔 이렇게 보면서 이제 동료 선교사님들끼리도 목회자들끼리도 이 무분별한 열정을 품는 분들 보면 조금 이렇게 주저하고 좀 조심하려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게 정말 위험한 것입니다. 이 무분별한 열정만큼 무서운 건 없어요. 이 2차 세계대전 때 독일이 유태인들 학살하잖아요. 거기에 앞장섰던 게 또 독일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요, 독일은 국가교회이기 때문에 모든 그 교인들의 명단, 쉽게 말하면 국민들의 명단이 교회 명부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 기록 안 된 사람 누굽니까? 카톨릭, 또 카톨릭도 명부가 있잖아요. 또 카톨릭 명부에도 기록 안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뭐 유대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다른 이민자들, 뭐 슬라브 계열의 이제 이민자들이죠. 그 명단을 토대로 이게 추적이 가능한 겁니다. 심지어는 뭐까지 추적하냐면요, 지금은 독일 시민이에요. 그런데 이게 뭐 3대, 4대까지 교회 명부를 딱 뒤져보면, 조사해보면 우리하고는 틀려요. 거기에는요, 이 아버지가 원래는 유대인이었으나 어머니와 결혼하면서 또 누구와 결혼하면서 개종했다. 이 기록이 남거든요. 그거를 그대로 홀로코스트를 하는데 다 제공해버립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지도자, 이 히틀러에 대한 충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이 열정이요, 이 정도로 무분별하게 되면요, 무서운 것입니다. 오늘 입다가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입다는 큰 승리를 얻은 주님께 사용받은 사람이기도 했습니다만 잘못된 신앙 방법, 그는요 정말 여기에 대해서 무분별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을 보면서요, 우리는 좀 교훈 삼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제가 중간에 그런 말씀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이 안 나온다고요. 안 나옵니다. 그러나 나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떤 것이 나옵니까? 이스라엘 여인들의 그 풍습이 40절에 나오잖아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여자들이 해마다 산으로 들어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애도하여 나흘 동안 슬피 우는 것이다. 저는 이것이요, 하나님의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하나님이요, 마음 아파 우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여인들, 정말 아버지의 무분별한 잘못된 지식과 무식한 열정 때문에 희생당한 그 여인, 그 당시에 여인들이 이런 용도로 쓰였거든요. 이집트 여인들이 나흘간 울며 지냈던, 왜 그렇습니까? 자기의 그 남편과 그 지도자들에게 어떻게 보면 경고하는 거예요. 우리를 당신들 남자들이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서원해서 우리로 하여금 그러한 비극, 다시는 그런 슬픔을 신앙의 명목 아래서 우리에게 그런 것을 하지 말게 해달라는 일종의 사회적 경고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이스라엘 여인들을 통한 하나님의 경고였던 것입니다. 왜요? 그 당시 약자였던 여인들의 눈물을 통해서 하나님도 함께 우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거 거꾸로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사용함을 받는다라면요, 정말 기쁘고 감사하고 열심으로 해야죠. 그러나 그만큼 우리는요, 이 세 가지에 충실해야 됩니다. 자기 중심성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주님의 뜻을 경청하여 들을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이번 주간에 말씀드렸던 들을 줄 아는 솔로몬의 지혜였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어떤 것이 인간들의 또 세상의 간교함인 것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분별력을 달라고요. 그 첫 번째, 두 번째 연결되지 않습니까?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정과 부르심에 순종하는 바른 믿음을 여러분 우리가 구별해야 돼요. 이거는요, 간단합니다. 무엇입니까? 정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자세. 다시 말해서 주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믿고 그것을 느끼고 확신하면서 쫓아갈 수 있는 영적인 깨달음과 그 민감성, 성령과 더불어 동행하는 그 성령의 이끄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그러한 영적인 순발력이, 그러한 영성 생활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할 것입니다. 그런 분들이 주님의 부르심을 맞아서 온전한 사람으로 모든 이들을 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여질 것입니다. 이 아침 오늘 우리가 조금 더 신중한 믿음, 조금 더 지혜 있는 믿음, 조금 더 깨어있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세상 앞에서 온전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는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 믿음의 삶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복되게 하셨으니 이제 조금 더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영적으로 깨어져 성령의 이끄심을 깨달아 체험하며 그 이끄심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을 주님의 이끄시는 그 손길을 놓치지 아니하도록 항상 깨어 분별할 수 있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